공기방울 눈이 펑펑 내립니다. 이것도 무지 아름다워요.
공기방울 봐, 수빈아, 물방울, 물방울.
자, 그리고 이제는 얼른 티비 모니터 보세요. 잠수함 부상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배 물 위로 올라왔어.
자, 잠수함 완전히 올라왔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안전운항에 힘써준 저희 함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안전운항에 도와주신 손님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자, 이제 남은 제주 여행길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자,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이제 밖으로 나가자.